이천이십삼 년 삼월 상하이 대극장 공연장이 관객들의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무대 위로 한 남자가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흰 정장을 입고 마이크를 든 그는 한국이 낳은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였습니다. 이 노래는 우리 아버지 세대가 공장에서 눈물로 들었던 음악입니다. 그가 마이크를 잡았을 때 팬들이 나훈아를 외치며 손수건을 꺼냈습니다. 중국에서도 이 공연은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드디어 한국의 가왕이 중국 무대에 섰습니다. 나훈아의 생생한 공연을 직접 볼 수 있다니 믿기지 않습니다. 객석에서는 스마트폰을 꺼내 촬영하는 사람들이 속속 등장했습니다. 수십 년간 한국인의 가슴을 울려온 그의 목소리가 조용히 울려 퍼졌습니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그가 부른 곡은 고장난 벽시계였습니다. 기타 단주가 흐르자 공연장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노래가 시작되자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목소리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연 중단, 즉시 내려오세요. 공연장 뒷문이 쾅 소리와 함께 열렸습니다. 중국 공안 요원들이 무대로 달려들었습니다. 관객들이 뭐야 이게 라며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즉시 중단하십시오. 공연 관계자들이 당황한 표정으로 무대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대체 무슨 일입니까? 라고 물었지만 공안 요원들은 단호했습니다. 방금 불린 노래와 그가 한 발언은 정치적인 발언이었습니다. 중국 정부의 입장과 맞지 않습니다. 나훈아는 순간 멈칫했지만 이내 단단한 눈빛으로 공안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혼란도 당황도 없었습니다. 그때 공안 요원들이 거칠게 마이크를 빼앗았습니다. 공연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한국 교민들이 나훈아를 내놓으라며 외쳤습니다. 중국 관객들은 얼어붙은 얼굴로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공연장의 공기가 팽팽한 긴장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발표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중국 내에서 나훈아의 모든 음원과 콘텐츠를 삭제하겠습니다. 또한 나훈아는 앞으로 중국 입국이 금지됩니다. 공연을 보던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아니, 노래 하나 불렀을 뿐인데 이게 뭡니까? 이건 말도 안 됩니다. 하지만 중국 당국은 단호했습니다. 이 공연은 더 이상 허용되지 않습니다. 즉시 철수하세요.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는 공연 내내 정치적인 말 대신 음악만 이야기했습니다. 그럼에도 공연이 강제로 중단되고 그의 노래가 검열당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발단은 단 한마디 멘트 때문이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나훈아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트로트는 한국인의 땀과 한이 담긴 우리의 음악입니다. 이 멜로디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삶이 녹아있는 소리입니다. 그 순간 객석에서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졌습니다. 오십 대 이상 남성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손뼉을 쳤습니다. 눈시울이 붉어지며 손수건으로 눈물을 훔쳤습니다. 하지만 몇몇 중국 관계자들의 표정은 딱딱하게 굳어졌습니다. 그들은 이 발언을 트로트 기원 논란을 정면 반박하는 도발로 받아들였습니다. 트로트가 한국 음악이라니요?
그건 한국과 중국이 공유하는 문화유산 아닙니까? 중국 측은 오랫동안 트로트가 중화권에서 시작돼 한국에서 발전한 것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전설적인 가수가 트로트는 한국의 음악이라고 당당히 말했습니다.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연 중단이 아닙니다. 이 사건을 목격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스티븐 로렌스였습니다. 삼십 년간 블루스와 전통음악을 연구하며 다섯 번이나 그래미 심사위원을 연임한 미국의 저명한 음악학자입니다. 그는 아시아 음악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스티븐 로렌스는 우연히 상하이 공연장을 찾았다가 이 역사적인 순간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평생 음악을 연구했지만 이런 광경은 처음이었습니다. 한 국가가 한 아티스트의 노래를 이렇게까지 검열할 수 있다는 게 충격적입니다. 공연이 끝난 후 그는 호텔방으로 돌아와 밤새 뉴스를 검색했습니다. 그러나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중국 정부, 나훈아 음원 삭제 명령. 온라인 플랫폼에서 그의 음악을 차단합니다. 스티븐 로렌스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나훈아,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한국 음악의 아이콘입니다. 이 노래가 왜 검열되어야 합니까? 정치적이지 않은데요. 그날 밤 그는 결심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의 트로트 음악을 연구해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검열 문제가 아니라 문화적 정체성을 둘러싼 더 큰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금지당한 가수라니. 이 노래에 도대체 무슨 비밀이 있는 걸까요? 스티븐 로렌스는 호텔방으로 돌아와 밤새 뉴스를 검색했습니다. 나훈아, 중국에서 금지, 트로트 논란, 한중 문화 갈등. 나훈아의 고장난 벽시계 공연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졌습니다. 하지만 중국 플랫폼에서는 순식간에 삭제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연 중단이 아닙니다. 문화 전쟁입니다. 스티븐은 단호히 결심했습니다. 한국에 가서 직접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인천공항. 스티븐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서울대학교 박진우 교수를 찾아갔습니다. 트로트 전문가인 박 교수는 낡은 노트북을 열어 영상을 틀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흑백 화면 속 한 가수가 독특한 꺾기 창법으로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이게 트로트의 뿌리입니다. 박 교수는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트로트는 판소리와 민요에서 태어났습니다. 한국인의 한과 정서가 녹아있는 음악입니다. 칠십 년대 공장에서 일을 끝내고 맥주 한 잔을 들며 이 노래를 듣던 아버지들의 이야기죠. 스티븐은 영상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블루스랑 비슷하네요. 삶의 아픔이 느껴집니다. 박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맞습니다. 트로트는 고난 속에서도 꿋꿋이 살아가는 한국인의 소리입니다. 그러나 박 교수는 한숨을 내쉬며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이걸 자기 것이라 우긴다고요. 한복, 김치도 모자라 이제 트로트까지 빼앗으려 합니다. 터무니없죠. 스티븐은 단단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그럼 이 음악의 진실을 제가 밝히겠습니다. 서울의 오래된 레코드숍. 스티븐은 먼지 쌓인 가게에서 나훈아의 씨디를 집어 들었습니다. 차 안에서 씨디를 틀었습니다.
지 않는 바람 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노래가 흐르자 스티븐은 깊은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가사는 몰라도 멜로디에 담긴 외로움과 힘이 전해졌습니다. 이건 우리 아버지 세대가 공장에서 부르던 노래입니다. 눈을 감고 끝까지 들었고 눈물이 흘렀습니다. 고단한 삶을 살아온 한국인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순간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연구 멈추세요. 안 그러면 중국에서 당신도 끝입니다. 익명의 협박에 스티븐은 잠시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잡초를 다시 들으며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 음악은 지킬 가치가 있습니다. 스티븐은 평론가 이승환을 만났습니다. 트로트가 세계적으로 통할까요? 이승환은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케이팝이 감정으로 세계를 사로잡았다면 트로트는 더 깊은 한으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상 한국인들이 공감하는 이 감성은 보편적이었습니다. 스티븐은 깨달았습니다. 중국이 트로트를 막으려는 이유가 이겁니다. 세계로 퍼지면 자기들 주장이 무너지니까. 서울의 전통 찻집입니다. 스티븐은 마침내 나훈아를 만났습니다. 그는 차를 홀짝이며 담담히 앉아 있었습니다. 선생님 노래는 한국을 넘어 세계를 울리고 있습니다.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음악은 국경이 없습니다. 스티븐이 물었습니다. 중국이 트로트를 자기 것이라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훈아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칠십 년대 팬이 준 오백 원으로 밥 먹고 울었습니다. 그게 트로트입니다. 진짜 음악은 시간이 증명합니다. 억압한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스티븐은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한국인의 자부심을 지키는 전사입니다. 그렇게 스티븐은 트로트의 진정한 힘을 발견했습니다. 스티븐 로렌스가 한국에서 트로트를 연구하며 감동을 느끼고 있던 그때였습니다. 중국에서는 더 강경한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모든 플랫폼에서 나훈아 검색을 차단합니다. 트로트는 한국과 중국이 공유하는 유산이며 한국의 독점 주장은 역사 왜곡입니다. 중국 관영 매체들이 일제히 트로트 기원 논란을 보도했습니다. 나훈아는 중국 문화를 모릅니다. 트로트는 동아시아 전체의 음악입니다. 곧 나훈아의 노래가 중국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사라졌습니다. 해외 플랫폼마다 접속이 차단됐습니다. 트로트는 한중 문화 전쟁의 불씨가 됐습니다. 스티븐 로렌스는 이 소식을 듣고 분노했습니다. 이건 음악 검열이 아닙니다. 한국의 정체성을 지우려는 짓입니다. 그는 박진우 교수와 함께 트로트의 기원을 학문적으로 파헤쳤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민요와의 연관성, 천구백사십 년대 판소리의 창법, 칠십 년대 산업화 속 트로트의 서사를 분석했습니다. 논문 제목은 트로트, 한국인의 독자적 음악이었습니다. 중국의 주장은 터무니없습니다. 증거로 증명하겠습니다. 국제학술지에 논문을 투고하며 외쳤습니다. 트로트는 한국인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반격했습니다. 베이징대 강연이 취소됐습니다. 내부 사정으로 연기됩니다. 스티븐이 항의했지만 답은 차가웠습니다. 당신 연구는 중국 입장에 어긋납니다. 곧 그의 이메일과 에스엔에스가 중국에서 차단됐습니다. 스티븐 로렌스, 중국 출입 금지. 호텔로 공안이 찾아와 자료를 압수하려 했습니다. 그는 극적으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저를 막아도 진실은 못 막습니다. 중국의 억압은 오히려 세계의 관심을 키웠습니다. 씨엔엔이 보도했습니다. K-팝 다음은 K-트로트입니다. 나훈아는 한국의 블루스입니다. 음악 평론가들이 나훈아를 재조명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고난 속 희망을 담았습니다. 스티븐은 그래미 심사위원회에 추천서를 보냈습니다. 나훈아는 한국의 영혼을 노래합니다. 세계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미상 후보로 이름이 올랐습니다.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 섰습니다. 한국에서는 테스형이 차트 역주행을 시작했습니다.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오십 대 남성들이 공장 쉼터에서, 술집에서 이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나훈아님은 우리 아빠 같아요. 힘들 때 늘 옆에 있었죠. 스포티파이 트로트 차트 일 위에 올랐습니다. 미국, 유럽 팬들도 감동했습니다. 이 노래 들으니 할아버지 생각이 납니다. 나훈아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한 인터뷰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칠십 년대 팬이 준 오백 원으로 밥 먹고 살았습니다. 그게 제 트로트입니다. 음악은 억압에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증명합니다. 그 목소리에 세월의 무게가 실렸습니다. 중국이 막을수록 트로트는 더 퍼졌습니다. 스티브는 호텔방에서 잡초를 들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한국인의 승리입니다. 트로트는 한국을 넘어 세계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미국 로스앤젤레스 그래미 시상식이 열리는 밤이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음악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발표자가 단상에 올라 봉투를 열었습니다. 잠시 숨을 고른 후 그는 천천히 이름을 읽었습니다. 올해의 글로벌 음악 공로상 수상자는 한국의 나훈아입니다. 객석에서 환호가 터졌습니다. 한국 음악인들이 일어섰고 해외 관계자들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나훈아, 수십 년간 한국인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트로트가 그래미 무대에 오른 첫 순간이었습니다. 카메라가 스티븐 로렌스를 비췄습니다. 그는 눈시울을 붉히며 박수를 쳤습니다. 불과 일 년 전 중국은 나훈아를 지우려 했습니다. 음원 삭제, 검색 차단, 입국 금지까지 강행했습니다. 하지만 그 억압은 역설적으로 세계의 관심을 키웠습니다. 스포티파이 아시아 차트 일 위에 테스형이 올랐습니다. 잡초와 고장난 벽시계가 해외에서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노래는 고난 속 희망입니다. 한국의 블루스 같습니다. 전 세계가 트로트를 새롭게 발견했습니다. 반면 중국은 더 강하게 막았습니다. 트로트 방송 금지. 하지만 상하이 뒷골목 카페에선 나훈아 노래가 몰래 울렸습니다. 금지에도 못 막습니다. 진짜 음악은 살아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입니다. 십만 명이 운집한 나훈아의 마지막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그가 직접 선언한 마지막 무대였습니다. 유튜브 생중계에 수백만 명이 접속했습니다. 무대에서 나훈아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이제 저는 떠나지만 노래는 남습니다. 그는 잡초를 불렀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한 척에 이름 모를 잡초야.
그 목소리에 세월의 무게가 실렸습니다. 관객들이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훔쳤습니다. 아버지가 공장에서 부르던 노래입니다. 공연이 끝나자 기립박수가 쏟아졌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는 마지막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칠십 년대 팬이 준 오백 원으로 밥 먹고 살았습니다. 그게 제 음악입니다. 진짜 음악은 시간이 증명합니다. 무대를 내려오는 그의 뒷모습에 눈물이 흐릅니다. 나훈아가 떠난 후 한국 가수들이 트로트를 이어받았습니다. 넷플릭스와 비비씨 다큐멘터리가 나왔습니다. K-트로트, 한국인의 영혼, 나훈아, 전설의 시작, K-팝을 넘어 K-트로트가 세계를 사로잡았습니다. 트로트는 글로벌 장르로 우뚝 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뉴욕 연구실입니다. 스티브는 고장난 벽시계 씨디를 틀었습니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 노래가 내 인생을 바꿨습니다. 나훈아, 그는 한국의 전설이 아니라 세계의 전설입니다. 그는 미소 지었습니다. 음악이 이겼습니다. 한국이 이겼습니다. 나훈아 노래를 들으며 떠오른 추억이 있나요? 당신에게 트로트는 어떤 의미입니까? 그 감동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손길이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의 노래를 지켜주세요. 다음에도 깊은 감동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